다른 회사들하고 다르게 좀 체계적이고 좀 이렇게 운전이나 이런 어떤 지입하는데 초보인 사람들한테는 되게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그 연수나 이런 것들이 좀 실질적으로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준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저는 저처럼 아는 사람도 한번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되니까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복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뭐 타이어 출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됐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뭐 제가 오더를 받아서 매출을 내는 거는 항상 그 어떤 달달이 매출이 들쑥날쑥할 수 있는데 상민에서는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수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저는 상민에서 오래 가족으로 남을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상민통운 화이팅!
일단은 저도 여러 군데 많이 갔다가 마지막에 이제 상민통운을 선택을 한 건데, 일단은 많이 알아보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. 많이 알아보고 많이 이제 발품 판다는 식으로 해서 계속 많이 알아본 다음에 이제 좀 큰 회사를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뭐 이한준 팀장님이 또 좀 디테일하시고 하다 보니까 뭐 화물 또 기사님 또 출신이고 하니까 애로점이 잘 이래 보완해 가지고 저희가 좀 운행하는데 좀 편할 수 있도록 이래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 갖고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저 현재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뭐 배차팀 같은 경우에 뭐 서로 다 바쁘고 뭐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서로 뭐 짜증도 나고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또 초보자들은 잘 모르니까 현장을 뭐 또 좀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고 잘 이해 못할 수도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좀 뭐 좀 짜증 나더라도 좀 한 번 더 설명해 주시고 뭐 좀 더 원활하게 잘 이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뭐 감사하죠, 저희야 뭐. 상민통운 화이팅!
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냥 조금만 신경 쓰면은 잘할 것 같아요.
해보니까 뭐 별로 힘든 건 없고요. 좀 처음에 시작할 때 좀 몰라서 그렇지 하고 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힘든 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뭐 여기 와서 또 잘 모르는 부분 있으면은 팀장님이 또 잘 알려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일단 뭐 제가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뭐 열심히 제가 하긴 하는데 많은 도움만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어려운 거 있으면은 좀 도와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상민통운 화이팅!